네, 안녕하세요. 컴클입니다. 며칠 전에 신천지 사이트가 중학생한테 해킹당했다는 재밌는 기사들이 있었는데요. 이를 보고 네티즌들은 정말 잘했다, 뭐 재밌다, 해킹은 이런 데 써먹는 거다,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다 라는 좋은 댓글들이 있었습니다. 물론 저도 그렇게 안 좋게 보진 않지만 이 보안업계에 일하는 사람들을 말을 들어보면 별로 좋지 않다, 다시는 정보보안업계에 발을 내놓지 않았으면 좋겠다, 이런 말들이 정말 많습니다. 음, 이번 시간에는 이 해킹을 어떻게 진행해서, 진행했는지 한번 시나리오를 한번 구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. 이 신천지 사이트가 이런 사진도 사진이지만 그 경고창이 하나 띄어졌다는 걸 보실 수 있었습니다. 신천지 사이트 중학생한테 다 털렸죠라는 경고창과 함께 이 사진이 올라온 건데요. 과연 그 경고창을 어떻게 띄었을까요? 제가 전에 올려드린 영상 중에 이런 영상이었습니다. 흔히 사용되는 엑스에스에스 공격을 배워보자. 예상하기로는 이 공격을 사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이 공격이 뭐냐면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중학생이 경고창을 띄웠는데 이 취약점 자체도 그 사이트 내에 있는 코드를 악의적으로 이용해서 스크립트를 삽입해서 그런 경고창을 띄울 수 있는 겁니다. 이 경고창을 띄울 수 있는 그런 취약점이 먹히면 관리자의 이제 아이디도 얻을 수 있고, 아이디보다는 쿠키를 탈취해서 세션을 탈취해서 그 계정으로 로그인을 할 수 있다, 이런 말이죠.
게시판에 악성 스크립트.
보면은 네, 이런 식으로 게시판이 되어 있었을 겁니다. 아마 물론 많이 다르긴 한데 딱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네, 실제 이제 웹사이트 보면 이런 태그들이 있고 이 안에다가 내용이 들어가 있는 식이죠.
그래서 이런 악의적인 코드들을 이 게시판에다가 올려주면은 이 코드 상에서 이 가-, 게시판에 들어간 이 코드가 실제 자기 코드인 것처럼 먹히게 됩니다. 그래서 그런 경고창도 뜨고, 뭐 안 좋은 경우에는 이제 관리자의 세션을 탈취하는 그런 것까지 가능하겠죠. 네, 이거를 이제 똑같이 한번 써줍니다. 네, 안녕하세요 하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잘 뜨죠. 네, 이번에는 코드를 한번 넣어볼 거예요. 과연 먹히는지. 이렇게 하고 글 올리기를 하면은 올렸습니다. 또 게시판에 들어갈 때 hi라는 경고창이 뜨죠. 마치 그 중학생이 중학생한테 털렸죠 라는 경고창이 뜬 것처럼 비슷하게 뜹니다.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이제 해킹을 진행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, 물론 이제 사이트마다 필터링을 적용시켜 놓으면 이런 공격이 먹히기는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혹시라도 그 사이트가 이런 필터링조차 하나도 적용되어 있지 않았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이 방법이 가장 유력하다고 봅니다. 물론 사건의 이제 발단이 어떻게 진행되어 있는지는 이제 그 조사의 과정을 보고 알겠지만, 그렇지 않고서는 일단 지금 봤을 때는 이렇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혹시라도 이제 사건이 어떻게 전개되어 있는지 공개가 되면은 그때 그 방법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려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